저는 그로자. 어떤 미션이요? 미션. 제가, 제가 할 수 있는 미션을 주세요. <laughs> 네, 맞아요. 후, 후, 후배가 정비님이세요.
국봉스 하트 수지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아, 수진님 안녕하세요. 아, 폭탄킬이요? 와, 잠깐만. 폭탄킬이라. 아, 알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예. 아, 폭탄킬이면 접대 그거 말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어떤 거 말하시는 거죠? 저번에 그거 잘못해서 그 미션 말하시는 건가요? 아, 여기 저희 제 방에 오신 분들은 다 잘해요. 제가 제일 못하고, 이, 제가 제일 못해요. 제가. 잠깐만, 폭으로, 아, 폭으로 킬. 그럼 어떻게 해? 잠깐만, 그, 스쿼드를 해야 되나요? 지금 솔로니까는 어, 어떻게 피를 빼고 폭탄으로 잡아야 되지? 딸피에서 폭탄을 던져서 한번 해볼게요. 저를 위한 희생양이 나타나기를. 아, 수진님 안녕하세요. 해보겠습니다. 폭탄으로 킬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일단 피를 딸피로 만들고 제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지금 솔로라서 기절은 안 될 거예요. 지금 이거 솔로거든요. 스쿼드나 듀오가 아니라 제가 지금 솔로 하는 중이라서 그건 안 되고, 예, 제가 한번 노력을 해볼게요. 하여튼 우리나라가 제일 좋아요, 여러분. 어디 가서 뭐 보면은 뭐 어디 다른 나라 되게 좋다고 얘기하는데 순 다 뻥이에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여러분 우리나라가 완전 짱입니다, 진짜. 제가 느낀 건 그거예요. 우리나라가 최고다.
절대 다른 나라에 대한 어떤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런 희망이나 기대나 그런 거는 다 의미가 없어요. <laughs> 아, 진짜 자세한 건. 아니, 음식이, <clears throat> 음식을 말씀드리면 음식이 묘하게 안 맞아요. 음식이. 한 끼는 먹을 만한데 이 먹으면 먹을수록 음식이 안 맞아요. 내 입맛에. 어. 아싸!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바로 미션의 힘인 거예요. <laughs> 미션의, 미션을 위해서 여러분 총으로 한 대 맞추고. <laughs> 아,
손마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똠마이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네, 별풍선 감사합니다.